지금 바로 거울 앞에서 본인 갈비뼈를 확인해보세요. 갈비뼈가 들려있다면 운동을 열심히 해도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갈비뼈가 들려서 제대로 호흡조차 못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반인들은 물론 출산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는 분들은 갈비뼈가 더 많이 들려있을 겁니다. 갈비뼈가 들려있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더 잘 알 수 있도록 누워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로 운동하실 건가요? 몸에 불필요한 긴장만 유발되고 오히려 여기저기 더 아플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갈비뼈와 몸통을 바르게 잡아주는 것. 지금부터 따라하기 쉬운 갈비뼈 교정 운동 알려드릴게요. 골반 넓이로 무릎을 세워 눕습니다. 손바닥은 골반뼈 앞에 튀어나온 부위에 대고 손가락은 치골 부위에 댑니다. 손바닥이 평평하게 골반을 중립으로 만듭니다. 손끝이 들리거나 손바닥이 들리면 안 됩니다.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등과 허리를 바닥 쪽으로 내리듯 펴줍니다. 앉아있는 상태에서 다리는 골반 넓이로 편하게 내려놓습니다. 긴 수건이나 스트레칭 밴드 없다면 바지 등을 사용하여 몸통을 감싼 후 손바닥이 천장을 보게 크로스로 잡아줍니다. 들숨 때 흉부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으면서 갈비뼈를 넓혀서 들이마십니다. 내쉴 때는 손으로 잡은 밴드를 조여주며 갈비뼈를 닫아줍니다. 갈비뼈의 움직임을 잘 알아야 복부 근육, 심부 근육, 골반 기저근, 횡격막을 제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운동의 시작은 몸통을 바르게 쓸 줄 알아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